오늘 진행할 레슨은 5번 아이언 롱아이언이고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7번 아이언이랑 5번 아이언이랑 좀 다르게 생각하시고 다른 좀 스윙 이론으로 접근을 하시는데요. 사실 여러분들의 스윙에는 큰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7번 아이언을 치든 9번 아이언을 치든 어프로치를 치든 크게 변함이 없는 거죠. 근데 오늘은 7번 아이언이랑 5번 아이언을 좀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우리가 롱아이언을 치기 전에 체크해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어드레스는 살짝 7번 아이언이랑 좀 바뀌어야 됩니다. 어드레스 때 우리 공 위치가, 이게 제 하얀색 스틱이 오늘 공 위치이고요. 제가 만약에 5번 아이언을 친다면 저는 한 이 정도 왼쪽 발 안쪽에서 공 하나 반 정도 오른쪽에다가 갖다 놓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7번 아이언을 잡게 된다면 조금 더 공 위치가 가운데에 가까워지게 되는 것인 거죠. 여러분들이 공 위치만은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똑같은 위치에서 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탄도는 롱아이언을 치실 때 되게 낮게 가실 거예요. 대부분은 이런 되게 기본적인 어드레스부터 좀 잘못되어 있으면서 스윙을 좀 고치려고 하시는데요. 그것보다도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어드레스 때 90% 이상이 결정이 되더라고요. 스윙에는 크게 테크닉이 요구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만 어느 정도로 올바르게 잡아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롱아이언을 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5번 아이언으로 공 위치를 좀 가운데다 놓고 몇 번 쳐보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치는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공이 너무 가운데 있으니까 똑같은 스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찍어치는 느낌, 눌러치는 느낌이 너무 많아 버리게 되는 거죠. 물론 아이언은 눌러치고 찍어쳐야 되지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롱아이언을 잡게 된다면 탄도가 그렇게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정도의 탄도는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너무 그냥 공을 가운데다 놓고 치게 된다면 이렇게 임팩트 때 좀 가파르게 들어와 가지고 찍혀 맞는 상황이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스윙으로 제가 좀 더 왼쪽에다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왼쪽에다 놓게 된다면 저 역시도 살짝 공이 왼쪽에 좀 멀어진 느낌이 나고 조금 더 7번 아이언처럼 이렇게 치는 게 편한데 왼쪽에 있으니까 살짝 불안합니다. 그리고 어드레스도 살짝 공 쪽으로 가는 느낌도 있고요. 그런 느낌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냥 공이 왼쪽에 있다는 걸 인정하고 그냥 5대5로 공보다 살짝 뒤에 있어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조금 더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 임팩트 구간에서 좀 더 공간이 생기실 거예요. 공간이라는 것은 공이 제가 바로 앞에 여기에 있었으면 그냥 찍혀 맞을 텐데 그대로 똑같이 떨어뜨려도 공이 살짝 왼쪽에 있다 보니까 좀 올라가면서 살짝 맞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을 왼쪽에다 놓고 한번 휘둘러 보겠습니다. 되게 저도 불편한 느낌이 나지만 보시다시피 살짝 쓸어치지는 않았지만 약간 좀 더 뒤쪽에서 좀 긁어 들어오는 느낌도 살짝 있었습니다. 그럼으로써 공의 탄도가 살짝 떴는데요. 특히 아마추어 분들이 롱아이언을 치실 때는 물론 다운 블로우를 치는 건 맞지만 다운 블로우를 쳐도 여러분들이 공이 왼쪽에 있으면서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완만하게 채가 공으로부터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특히 여러분들이 탄도가 안 난다면 공을 위치를 먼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스윙을 한번 나중에 신경 써도 된다는 것인 거죠. 그래서 공 위치를 왼쪽 발 안쪽에서 공 하나 반 정도 우측에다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스윙을 신경 쓸 건데요. 오늘도 제가 레슨하면서 느낀 건 아이언이 그냥 안 맞는다고, 좀 눌려 안 맞고 롱아이언이든 숏아이언이든 헤드가 좀 다들 안 떨어진다고 하십니다. 힘을 빼는 건 알겠는데 눌러 쳐야 되는 건 알겠는데 그냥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칠 때만 되면 엄청 잡혀 있다고 오늘도 매번 듣는 소리입니다. 근데 그런 분들을 제가 레슨을 들어가면요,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못 눌러 친다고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이 그냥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드레스는 잘 했다는 가정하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중심축을 유지한다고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을 100번 보시고 오셔도 중심축을 이렇게 잡고 있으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좀 움직임이 되게 많아집니다. 그리고 그분들도 움직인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스웨이가 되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움직이면서 치는 건 치는 것 같은데 잘 맞지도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스윙을 하게 된다면 움직이는 과정 중에서는 헤드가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제 중심축이 가운데에 있으면서 헤드를 그냥 떨어뜨리는 게 훨씬 더 쉬울 텐데 이렇게 제가 움직이면서 이 짧은 찰나에 헤드를 공에다가 떨어뜨리는 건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떨어뜨릴 수도 없고요. 뭐 하나는 떨어뜨릴 수가 있겠지만 되게 확률이 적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웨이가 되는 게 문제인데 그런 분들은 회전을 잘못 이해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중심축을 유지할 수 있는지 회전을 꼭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오늘 말씀드릴 회전은요, 골프를 10년, 20년, 30년 치시고 싱글을 치시는 분들도 백스윙 top에서 회전을 어깨를 이렇게 그냥 진짜 돌리는 걸 회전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 느낌상은 중심축이 유지됐고 회전은 했습니다. 물론 저도 중심축은 유지는 했는데 회전을 옆으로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칠 때 밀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측면에서 보시면 제가 옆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된다면 대부분 백스윙 때 이렇게들 많이 가실 겁니다. 너무 완만하게 가게 되는 거죠. 그거를 그냥 이렇게 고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회전을 진짜로 그냥 회전을 해서 그렇게 된다는 것인 거죠. 당연히 여기 있으면은 여기다 헤드를 떨어뜨리면은 당연히 그냥 뒷땅이잖아요. 그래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공에다가 맞추려고 하니까 헤드가 떨어지지가 다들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회전을 이렇게 그냥 옆으로 누워버리면서 진짜 회전을 위한 백스윙이 아니라 정면에서 보시면 우리가 어드레스 때 이렇게 살짝 수그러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회전을 하게 된다면 왼쪽 어깨가 떨어지는 게 정상적인 회전일 텐데, 왜냐면 이거는 회전이 아니니까요. 왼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중심축이 이렇게 유지되면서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이쪽 부분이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되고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늘려나는 게 정상적인 회전인 거죠. 근데 이런 회전을 하게 된다면 대부분은 역피봇이라고 또 착각을 하시고 계시는 거죠. 근데 중심축이 그대로고 제가 회전을 했을 때 역피봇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껴지고 보여지는 것인 거지 절대 이게 역피봇이 아닌 것인 거죠. 그래서 중심축을 유지한 상태에서 왼쪽 어깨가 떨어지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스트레칭이 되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회전을 하실 때 또 어깨로만 진짜 이렇게 떨어뜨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를 이제 또 올바른 회전을 한다고 몸은 그냥 가만히 냅두고 어깨만 또 이렇게 틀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측면에서 보시면 왼쪽 어깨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또 가파르고요. 이 상태에서는 당연히 또 낮게 가면서 맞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회전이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상 몸에서 느끼는 거는 좀 어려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영상을 보면 그냥 쉬운데 이게 몸에서 여러분들이 꼭 느낌을 찾아야 되는 게 그게 어려운 포인트인 거죠. 여러분들이 몸통을 돌린다고 하면은 왼쪽 어깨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와 있을 겁니다. 몸통을 안 돌고 어깨만 돌게 된다면 여기가 그냥 당기면서 그냥 잘못된 또 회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심축을 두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몸통을 약간 비틀어 준다는 느낌이 좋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하체는 뒤로 빠지는 게 정상일 테고요. 오른쪽 어깨도 이렇게 뒤로 물러나 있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그리고 그때 여러분들의 중심축은 pressure는 오른쪽 발 뒤꿈치에 가 있을 거고요. 절대 옆으로 밀리는 이런 느낌이 아닌 거죠. 저는 지면을 비틀어주고 있고 오른쪽 발 뒤꿈치에 가 있고 그리고 왼쪽 앞발에 pressure가 느껴져야 됩니다. 보통은 그냥 이런 식으로 우측에 다 맡겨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심축을 두고 하체를 잘 잡아두고 그대로 이렇게 회전을 했을 때 저는 이런 식으로 왼쪽 어깨가 떨어져 있고 이렇게 몸통이 다 열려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만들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진짜로 헐렁헐렁하고 편안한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진짜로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했지만 편한 백스윙이라고 이렇게 진짜 편한 게 아닌 것인 거죠. 제가 옆을 돌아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옆으로 돌았다가 들어 올린 거지 이렇게 옆으로 도는 게 아닌 것인 거죠. 그래서 결국에 여러분들이 헤드를 땅에 못 떨어뜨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몸의 축이 그냥 흔들리다 보니까 그냥 맞을 수가 없었던 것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전의 이해를 꼭 왼쪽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고 중심축이 그대로 있으면서 왼쪽 pressure가 앞발에 가 있고 오른쪽은 뒤꿈치 쪽에 이렇게 실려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엉덩이에도 타이트한 느낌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하체 모양이 이런 느낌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여기서 막 회전하는 느낌이 아닌 거죠. 그래서 꼬임을 여러분들이 하체에서 잡는다고 그냥 무작정 뭐 돌려버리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또 안 움직이는 것도 아닌 것인 거죠. 그래서 오른쪽 발을 왼쪽 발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본 다음에 여기서 그냥 한번 회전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이 회전할 때 얘가 약간 막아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게 꼭 여러분들 스윙에는 필요한 것인 거죠. 여러분들이 안 막아준다면 그냥 이렇게 또 다시 올 테니까요. 그래서 하체를 잘 잡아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살짝 돌렸을 때도 약간 여기가 막혀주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또 밀릴 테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심축을 잘 잡아야 헤드가 그냥 떨어뜨리면은 바로 공에 맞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 회전은 이렇게 이해하셔가지고 그냥 땅을 치는 이유가 가장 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롱아이언을 잘 치려면 여러분들이 회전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회전이 잘 되어야 그냥 똑같이 아이언으로 쳐도 7번 아이언 느낌으로 쳐도 똑같이 어느 정도 맞을 수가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공 위치만 바뀐 거고요. 여러분들이 회전의 이해만 올바르게 했다면 사실상 7번 아이언이랑은 다를 게 없는 것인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7번 아이언을 쳐보겠습니다. 7번 아이언 역시도 공 위치만 바뀌었지 공 위치는 지금 살짝 가운데로 왔고요. 똑같은 저는 회전을 할 거고 헐렁하게 힘이 빠져 있고 헤드를 그냥 놓게 된다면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 축에 와 있는 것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 때 회전을 이해했고 다운스윙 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백스윙은 분명 잘했습니다. 공 위치도 좋고요. 백스윙도 잘 갔다가 치는데 뭔가 엎어치는 느낌이 나고 또 헤드가 잘 안 떨어집니다. 분명 백스윙만 잡으면 잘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그냥 또 안 떨어지게 되는 거죠. 많이들 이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되게 흔한 과정이고요. 저희도 선수 시절 때 연습하면서 이것만 하면은 되겠지? 골프가 끝나겠지? 이제 친구들이랑 치면은 내가 제일 잘 치겠지? 이런 생각으로 다음날 라운딩을 갑니다. 물론 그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죠. 뭐 약간 타이밍이 안 맞는다든지, 갑자기 뭐 백스윙 올라갈 때 느낌이 이상하다든지, 그냥 셋업하면 안 맞는 느낌이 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또 생기게 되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내려올 때 대부분 그냥 안 맞는 분들이 이렇게 되시더라고요. 백스윙까지 잘했습니다. 근데 이제 중간 과정이 없이 바로 또 이제 공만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죠. 우리가 헤드를 떨어뜨리는 건 분명히 맞는데요. 여러분들이 떨어뜨린다고 진짜 또 이렇게 공으로 떨어뜨려 버리는 거죠. 우리가 측면에서 보면은 백스윙에 잘 왔습니다. 잘 왔으면 어느 정도 이 다운스윙 내려올 때의 중간 과정을 거치고 여기서 이제 헤드가 떨어지는 것인데, 백스윙 잘 갔다고 그냥 위에서부터 떨어뜨리면 안 된다는 거죠. 보통 이거를 이제 엎어친다, 뭐 덤빈다, 뭐 몸이 나간다, 여러 가지 똑같은 말이지만 다르게 표현을 하는데요. 우리가 백스윙 때 가면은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여기서도 여러분들의 다운스윙의 회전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인 거죠. 우리가 아까 왼쪽 어깨가 떨어진다고 했으면 다운스윙 때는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회전이겠죠. 올바른 회전일 텐데 백스윙 때 잘 왔습니다. 다운스윙 때 다시 회전 이렇게 해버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아까 백스윙 때 이렇게 회전을 했듯이 다운스윙 때 회전을 또 이제 이렇게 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백스윙에 가면은 다시 또 이렇게 여기 중간 과정이 아예 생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 때도 제가 만약에 회전을 이런 식으로 올바르게 한다면 채는 이렇게 좀 안쪽으로 사선으로 내려오려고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제 몸은 이렇게 회전을 하려고 하니까요. 제가 근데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채는 앞으로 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아무리 수직 낙하를 하고 인아웃을 하려고 해도 여러분들의 팔은 어차피 몸에 달려 있습니다. 몸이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팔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다운스윙 때 회전의 이해를 올바르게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이 팔을 안쪽으로 끌어당기고 수직 낙하하고 일부러 안쪽으로 안 넣어도 팔은 자연스럽게 그냥 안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진짜 정말 30년, 40년 치신 분들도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면서 엎어치는 게 평생 안 고쳐진다고 하시더라고요. 별의별 수를 다 해봤다고 하시는데도 결국엔 또다시 엎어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그냥 너무 회전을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엎어치시는 겁니다. 단 한 명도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옆으로 회전을 해야 된다고 안 가르쳐줬다고 말씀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회원님의 회전이 이게 아니고 우리가 백스윙 때 회전을 이렇게 했으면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게 당연하다고 말씀드렸더니 이제 좀 회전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힘을 빼면서 안쪽으로 떨어뜨리는 게 뭔지 좀 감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 백스윙 때 가서 이런 회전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좀 사선으로 떨어져 가지고 헤드가 맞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급하게 회전하면서 중간 과정을 생략하는 게 아니라 백스윙 갔다가 우리는 어느 정도 손도 이쪽으로 제가 내리려는 느낌보다도 제가 회전을 그냥 이렇게 했으니까 그냥 몸에 딸려서 팔이 느슨느슨하게 따라오는 거죠. 우리가 중간 과정을 잘 거쳤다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클럽 헤드가 땅에 떨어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레슨 쉽게 정리하자면요.
여러분들이 뭐 7번 아이언이건 롱아이언이건 안 맞는 대부분의 이유는 헤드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뭘 해도 다운 블로우가 안 나오셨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회전의 이해를 그냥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회전하는 과정 중에 헤드를 떨어뜨리려니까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백스윙 때 회전을 잘 했다면 다운스윙 때도 이런 회전이 아니라 우리가 백스윙 때 회전했던 방향 반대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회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팔이 그냥 툭 떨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중간 과정 상태에서 이제 헤드가 공에 떨어져야 여러분들이 진짜로 원하는 안쪽으로 궤도로 오면서 헤드가 떨어뜨리면서 우리의 헤드는 몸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한 도움되는 영상이 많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